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된 주일 예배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함께 모인 모든 목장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귀한 사랑의 나눔과 기쁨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3장입니다. 우리 신약성경 327페이지입니다. 우리 15절부터 17절까지 말씀 짧으니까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15절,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네, 오늘 우리가 이렇게 각 목장 교회에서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이유는 하나님이 이 땅에 세우신 성경적인 교회의 모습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기 위함입니다. 교회는 건물이나 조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라 고백하는 성도들의 모임입니다. 성경은 이러한 교회를 주님의 몸으로 비유를 합니다. 지금 우리 몸에 여러 지체가 연결되어져 있듯이 우리는 예수님께 연결되어 한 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한 몸의 각 지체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를 돕고 격려하면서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는 서로를 위해 존재해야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주 안에 한 몸이란 사실을 너무나 깊이 느끼고 경험할 수 있는 곳이 바로 목장교회입니다. 우리는 목장교회를 통해서 진실한 사랑의 나눔과 섬김, 그리고 깊고 친밀한 영적 교제의 기쁨이 무엇인지를 체험하게 됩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골로새서 3장 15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가운데 중심이 되어야 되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시간 목장 주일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로서 우리가 함께 기억하고 붙들어야 되는 세 가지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
오늘 본문 15절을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아 주 안에 한 몸 된 우리가 가져야 될 그 마음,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평강이라고 우리 가운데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평강이란 말은 헬라어로 에이레네인데 이것은 평화, 화평, 평안함을 뜻합니다. 히브리어로 샬롬이죠. 그리스도의 평강은 죄로 인해 단절되어졌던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다시금 회복되게 하실 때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마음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왜 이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고 지금 권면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그리스도의 평강은 세상에 주는 일시적인 평안함과 다르게 본질적으로 이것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우리를 둘러싼 삶의 환경과 여러 많은 상황의 변화에 쉽게 영향을 받게 되죠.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내 상황이 괜찮으면 마음이 평안하다가도 예상치 못한 문제와 어려움이 갑자기 생기면 금세 우리 마음은 불안해지고 그 일로 인해서 염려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리스도의 평강은 모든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좋아하는 말씀이 있죠. 우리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이처럼 하나님의 평강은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한 힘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울이 말하고 있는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는 주님의 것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모든 상황과 문제들을 우리의 주님께 믿음으로 맡겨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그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 아뢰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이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감사의 기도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우리가 맡겨드릴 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이 평강 안에서 환경을 넘어서는 또 다른 감사를 우리 입술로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러한 그리스도의 평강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공동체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오늘 보면 15절에 보면 바울은 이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고 지금 말합니다. 이 표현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 단어는 운동 경기 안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이 심판의 모습을 연상케 합니다. 이 심판은 경기장 안에서 어느 편에 서지 않고 중심을 잘 잡아야 되지 않습니까? 공정하게 경기를 이끌어가는 사람이 심판입니다. 근데 경기장 분위기가 점점 과열되어져 가는 가운데 이 선수들 간에 거친 플레이가 나오고 충돌이 일어나게 되면 그때마다 심판이 어떻게 합니까? 휘슬을 불어서 잠시 경기를 멈추게 하고 적절한 판정을 내리면서 이 경직된 분위기를 풀어가면서 이 경기를 계속해서 운영해 갑니다. 이처럼 교회 공동체는 참 다양한 사람들이 주님 안에 한 몸이 되어져 모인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각자의 생각, 또 각자마다의 성향과 성격, 살아온 삶의 배경과 신앙의 모든 이력이 다 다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때로는 서로의 생각과 마음이 잘 맞지 않아서 오해와 갈등도 생기기도 하지요. 이때 내가 무조건 옳다라는 생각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할 수 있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목장교회는 이러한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는 그것을 배울 수 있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아주 귀한 훈련의 장소입니다. 세상 속의 모습처럼 내 생각, 내 성격, 내 방식대로 내가 하고 싶은 것들 모든 마음들을 먼저 주님 앞에 다 내려놓는 것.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 우리 가운데 보여주셨던 그 주님의 마음을 매 순간 생각하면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케 하신 주님의 그 모습을 닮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네, 이것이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는 그 훈련의 자리 가운데 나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처럼 한 몸으로 부르신 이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그리스도의 평강을 위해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참된 교회의 모습입니다.
네, 사랑하는 영안의 모든 목장 교회마다 또 모든 가정마다 날마다 이러한 하나님의 평강과 기쁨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가운데 무엇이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까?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리스도의 말씀. 네, 16절 전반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네, 바울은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풍성히 거해야 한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거하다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집을 짓고 거주하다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손님처럼 잠시 우리 마음에 머물다가 금방 떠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어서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깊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항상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풍성히 거해야 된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가득 채워져 있을 때 하나님은 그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은혜로 응답하시고 역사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5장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으로 말씀하십니다. 우리 7절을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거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뜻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기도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가지고 구하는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요? 네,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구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것에 응답해 주십니다. 또한 바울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어떻게 하기를 원할까요? 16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라. 이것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하고 있으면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내 생각, 내 감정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 경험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주신 지혜, 이 말씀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그 마음, 그 은혜를 함께 서로 나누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된 공동체는 믿음의 말로 서로를 세우고 진리 안에서 서로의 삶을 붙들어 줍니다.
이는 마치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듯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함께 성장하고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주님의 몸된 공동체가 더욱 온전하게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공동체는 또한 무엇이 넘쳐나게 될까요? 우리 16절 후반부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그곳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감사의 찬양이 넘쳐나게 됩니다. 이 감사의 찬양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역사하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주시는 그 마음의 감동이 무엇이 됩니까? 네, 우리 입술의 고백이 됩니다. 그리고 이 찬양의 고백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예배가 되는 것이죠. 이번 목장 주일 예배를 통해 여러분의 삶과 목장 교회 안에 이 하나님의 말씀이 더 풍성하게 나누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이 그 가운데 주신 이 놀라운 은혜와 기쁨을 감사로 찬양할 수 있는 여러분의 삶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세 번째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그리스도의 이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가운데 항상 있어야 합니다. 우리 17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여기 보시면 바울이 무엇을 말합니까? 너희가 무엇을 하든지 너희가 하는 말에나 일에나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고 지금 말하고 있죠. 바울은 우리가 하는 모든 말과 행동, 우리 모든 일상의 삶 가운데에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어야 된다고 지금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예배 자리에 함께 모인 것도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이 아닙니까? 그러하기에 우리의 모임 중에 드러나야 하는 바로 그 이름, 우리가 함께 높여 찬양하고 영화롭게 해야 될 그 이름이 무엇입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찬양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참된 예배자의 삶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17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바로 지금 이 예수님의 그 이름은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이유이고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힘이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가운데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는 지금 당장의 이 상황과 환경을 바꾸질 못할지라도 그 상황 가운데 다시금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만듭니다. 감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의 삶의 중심을 계속해서 지켜가게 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서의 우리의 삶을 다시금 회복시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삶인 것입니다. 이번 한 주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무엇을 하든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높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이 감사하는 삶을 날마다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이름으로 드려지는 이 목장주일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그리스도의 평강과 말씀과 기쁨이 가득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서로를 축복하는 마음으로 함께 이 찬양 하나님 앞에 고백드리길 원합니다. 평화, 하나님의 평강이,
평화 하나님의 평강이 당신의 삶에 넘쳐나기를. 평화 하나님의 평강이 당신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기쁨, 하나님의 기쁨이,
기쁨 하나님의 기쁨이 당신의 삶에 넘쳐나기를.
기쁨 하나님의 기쁨이 당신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소망 하나님의 소망이,
소망 하나님의 소망이 당신의 삶에 넘쳐나기를, 소망 하나님의 소망이 당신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가주 듣고 4절 찬양합니다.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의 삶에 넘쳐나기를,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계속 서로를 함께 향해서 합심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함께 고백드렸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과 소망과 기쁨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그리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참된 예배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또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며 합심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다시 한번 예수의 평강, 그리스도의 평강의 은혜가 우리 안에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케 되었고, 이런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삶을 주장하심으로 여러 많은 상황과 관계 속에서 주의 평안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아버지 그 소망의 말씀이 언제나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신 그 말씀이 아버지 우리 안에 생성이 하나님 주신 놀라운 기쁨의 삶 되기를 원합니다. 언제나 주의 말씀 가운데 거하여 하나님 우리 서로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 속에 진정 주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가득한 아버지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주님의 평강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하길 원합니다. 모든 것을 뛰어넘는 감사가 우리의 입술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매 순간순간마다 예수님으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날마다 그리스도의 주신 평강의 은혜가 하나님 우리와 우리 모든 목장교회 안에 역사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세대를 함께 감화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함으로 언제나 그 말씀 앞에 그 말씀에 반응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공동체요 하나님의 목장교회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안에 참된 소망이 있기에 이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리하여서 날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여 하나님 은혜로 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 원하오니 아버지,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거하는 하나님 은혜의 역사가 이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충만하신 은혜가 우리 안에 역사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함께 모여서 하나님 주신 귀한 말씀과 찬양을 나누고 하나님 높여드립니다.
주의 이름으로 더 승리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오니 성령 하나님 더 충만하신 은혜로서 만져주시고 붙들어주시고 아버지 역사 안에 성령에 세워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목장교회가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모든 목장교회 가운데 주님 충만하게 임재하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평강의 은혜가, 주의 말씀의 은혜가, 소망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삶의 자리마다 하나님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는 삶 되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기쁨의 능력이 아버지 우리 안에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신 말씀의 은혜가 아버지 우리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이 목장 주일 예배를 통해서 우리 모든 목장 교회마다 주님의 이름으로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간절히 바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평강이 항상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평강으로 부르심을 받았사오니 한 몸 된 주의 몸된 교회 가운데 주의 하나됨을 힘써 지키며 이 그리스도의 평강을 우리의 삶으로 살아낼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이 중심이 되어서 이 말씀 위에 분명히 세워진 하나님 교회가 되고 우리 목장 교회가 되어서 이 말씀의 풍성한 은혜를 함께 나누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믿음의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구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모였습니다. 그러하기에 주님의 이름으로 함께 찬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함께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동 감화 역사 인도하심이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그리스도의 평강과 말씀과 그 기쁨이 우리의 삶과 가정과 모든 목장교회 가운데 가득하기를 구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고맙습니다.